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가 여기는 Alesund라는 항구 도시입니다. 게이랑 에르를 빠져나와서 이 Alesund에 저희가 이틀을 머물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이 Alesund는 게이랑에르로 가는 베이스 캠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많은 페리가 게이랑에르 쪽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거꾸로 게이랑에르를 먼저 가고 그리고 Alesund에 머물게 되어서 여기도 굉장히 넓은 항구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곳을 먼저 보려고 이곳에 있는 가장 높은 전망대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올라가는 길은 한 400개 넘는 계단을 올라서 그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Alesund를 바라보았습니다. 베르겐에서도 저희가 첫날 가장 높은 전망대에 올라서 일단 전체 도시의 모습을 보았던 것처럼 이번에도 저희가 Alesund 전망대에 올라가서 도시들을 보았습니다. 또 바다에는 크루즈선도 있고 또 페리선도 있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전망대에 올라서 이 Alesund 시내를 구경하고 바라보고 또 사진도 찍고 그랬습니다. 저희도 이곳에 올라서 전체적인 Alesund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되게 넓은 지역인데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4만 5천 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주 번잡하고 복잡한 곳에 관광객 외에는 이곳에 사는 사람들을 보기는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망대에서 Alesund를 바라보고 내려오는 길은 저희는 같은 길, 계단길로 내려오지 않고 또 다른 오솔길 같은 길로 내려오는 길로 따라서 내려오는데 가다 보니 내려오는 길에 피크닉 area도 있고 또 비가 오면 그 안에서 뭐 쉬고 식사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있고 또 가다가 보니 나무가 잘라져 있는데 잘린 채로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다가 사람의 형상을 이렇게 조각을 해서 재미난 나무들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면서 보니까 집들 앞에 예쁘게 관리를 해놨는데 어느 집 앞에 아주 오래된 제가 스포츠카를 아마 팔려고 내놓은 것 같은 것을 봐서 저희가 잠시 멈춰서 거기도 보고 또 도시로 내려오니까 푸드코트가 있고 그곳에 사람들이 몇몇이 식사를 합니다.